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직은 연꽃의 절정 시기로는 좀 이른 느낌이 드는 유월 하순 환경부 지정 멸종위기 생물 이 급인 일 년생 수련 가시연을 보러 대구를 찾는 이들과 시민들의 발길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국내 최대 연 생산지였던 안심연근 재배단지 일원을 친환경 생태문화공간으로 조성되어 도심 속 힐링 공간으로 재탄생한 가남지 일대를 이종건, 최교윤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가남지 산책로는 안심연꽃단지 A코스로 총 거리가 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연꽃단지를 조망할 수 있도록 테크로드와 사각정자가 설치되어 이곳을 찾는 모든 이들이 사진 촬영에 여념이 없습니다. 테크로드 바닥에 설치된 강화유리를 통해 보는 연들의 참모습을 바라볼수록 감탄사가 절로 납니다. 멸종위기 생물 가시연은 뿌리줄기는 짧은 원통처럼 생겼으며 잎의 지름이 이 미터나 되기도 하며 시절이 맞지 않으면 휴면 상태로 있다가 부활하는 신비의 수생식물이기도 합니다. 인근 경부고속도로 아래 터널을 재활용하여 만든 연터널 갤러리는 연 관련 벽화와 함께 개구리 모형 등의 포토존을 설치하여 연인이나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나누며 무더운 여름에는 시원한 휴식 공간이 될 것입니다.
가까운 볼거리로는 금강역사광장의 두 량의 폐열차로 리모델링한 이색 레일 카페에서는 특산물 연근차도 마실 수 있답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 자라는데 오전에 어여쁘고 은은한 자태를 자랑하며 활짝 피었다가 오후에는 오므라진답니다. 기온이 점차 오르면 연꽃들이 다투어 피는데 가남지 가득 연꽃들의 향연을 찾는 이들에게 가시연의 신기한 하트 연잎은 멋진 보너스가 될 것입니다. 사각 정자 옆에 수양 버드나무와 어울려 바라보는 연꽃과 연잎은 정말 싱그럽고도 아름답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